네, 창시라는 말은 너무 부끄럽고요. <laughs> 박동창 회장님께서 창시를 한 걸 보고 어, 저 자신도 좀 건강해지고 싶고 이제 맨발 하다가 주변 사람들도 조금 같이 하고 싶다 해가지고 조금씩 하는데 아직은 한국처럼 막 지혜가 많거나 막 이런 맨발 열풍의 분위기가 있거나 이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그래도 처음에 혼자 하다가 이제 두 번째 남편이랑 둘이 하다가 세 명, 다섯 명 하다가 지금 스물한 명 네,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주 금요일 날 이제 하는데 네, 결석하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뭐 열 몇 명도 하고 하는데 그 동양대 스즈키 교수님도 이제 같이 뜻을 같이 해가지고 일 년에 한두 번씩은 좀 큰 행사를 하자 해가지고 거기에 하니까 작년에는 스텝 인원이 더 많았었어요. <laughs> 참가한 사람보다. 근데 이번에는 스텝보다 참가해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올해부터는 조금 더 많이 알려지고 그거를 계기로 뭐 이벤트에 와주라라든가 학교에 좀 와서 해달라라는 게 조금씩 이제 생기기 시작하니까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돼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유, 맨발이 뭐길래 비행기를 타고 여기까지 오다니 <laughs> 이 생각도 많이 하면서 이제 왔는데 일본에는 이런 분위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좀 이렇게 이런 분위기를 좀 보고 싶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한국에서 워낙 훌륭하게 이렇게 아주 폭넓게 너무나 다양하게, 그리고 제가 일본에서 보면 일본 감각으로 보면 한국은 너무나 스피드도 빠르고 아이디어들도 너무 풍부하고 이거 아 이거 하는구나 저, 정말 잘한다 했는데 또 뭐 신문 만든다 하고 <laughs> 또 뭐 축제한다 하고 되게 그 일본에서 보면은 저는 눈, 눈알이 핑핑 돌 정도로 한국은 되게 잘 되는 것처럼 제가 느끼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곳에 활동을 하면 잘 안 움직여지고 문제가 있다 막 이런 말도 있지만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는 거지, 아무것도 안 하는 일본에는 문제도 없고 어, 안 된다라는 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하고 있는 곳에 언제나 갈등도 있고 충돌도 있으면서 이제 발전이 되는 거구나라는 걸 오늘도 보면서 참 많이 느꼈습니다. 어, 이렇게 잘 되는 한국인데 다 앉아서 문제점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로 많이 감동하면서 여러 그 지회들, 그 사례들도 많이 보고, 어, 그 치유 사례든가 이런 걸 느끼면서 이제 앞으로 일본에도 이제 한국을 본받아 가면서 아직은 이렇게 거대하게는 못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씨를 뿌리다가 나중에는 이제 일본도 한국의 이 홍익인간 정신을 받아가지고 잘 되도록 음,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이야기 끝나기 전에 우리 저 어, 오선아 교수님도 유방암 환우셨어요. 근데 아 자궁암 아 자궁암 환우셨는데 지금 어, 오 년이 지났어요. 잠깐 그 이야기 한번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.
완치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.
예, 제가 이천십구 년에 제 자궁암 발견돼서 이제 수술하고 항암도 일곱 번, 저는 그때 잘 지식을 몰라가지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다 <laughs> 했거든요. 다 하고 나서야 나중에 그 일 년 후에 맨발 걷기를 알게 돼가지고 그때 일 년 아니고 한참 더 뒤구나. 어, 그래도 비교적 좀 관리를 하면서 있었는데 맨발 걷기를 나중에 알아서 그래도 맨발 걷기라도 알게 됐으니까 참 다행이다 싶어서 쭉 정기검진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맨발 걷기를 하고 하면서 그때 항암을 했기 때문에 발이 얼음장처럼 다리가 차가웠었어요. 너무 그게 차갑기도 하고 이 팔, 발, 다리에 철 신발을 신은 느낌이 들어요. 항암을 하면 아주 차갑고 아주 무겁고 내 발이 아닌 철갑을 두른 이제 느낌인데 이게 맨발을 하니까 그냥 맨발 한 첫날부터 뭔가 발이 따뜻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 이게 뭔가 되게 좋구나 싶어가지고 계속 하면서 항암 끝나고 치료가 끝나도 발은 계속 차고 그 철갑을 두른 감각이 있어서 의사한테 물어보니까 평생 안 나을지도 모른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맨발 하루 만에 따뜻해지길래 계속하면 좋아질 것 같다 해서 제일 처음 좋아하던 게 다리가 따뜻해지고 이 철갑을 두른 감각이 없어진 거. 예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밤중에 두 번, 세 번씩 계속 깼었어요. 몸 전체가 안 좋아가지고 망가졌기 때문에 이제 맨발 하면서 제가 밤에 세 번 깼던 것이 두 번 깨는 걸로 바뀌고 삼 개월씩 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한 열흘 굉장히 이제 좋았다가 근데 이제 보통으로 됐어요. 한 보통으로 되다가 삼 개월쯤 되니까 또 뭔가 몸이 굉장히 좋아지고 이제 세 번 깨다가 두 번 깨고 다시 삼 개월 쭉 하니까 한 육 개월쯤 지나니까 두 번 깨다가 한 번 깨고 이제 그런 식으로 왔고 지금은 한 번 깰 때도 있고 안 깰 때도 있고 그건 그날 그날 다르는데 한 번도 안 깨고 계속 자고 싶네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해보고 있고 어, 암 수치는 이제 정기적으로 계산하는데 쭉 괜찮았는데 작년에 한번 코로나 걸려가지고 코로나 걸리니까 이제 정상치 밖으로 다시 나갔었어요. 나가고 이제 코로나 회복한 후에 조금 더 열심히 걸었더니 원래 가니까 이제 다시 정상으로 이제 내려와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
하루에, 하루에 얼마나 몇